아, 안녕하세요 형들. 요즘에 조금 주목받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죠. 대표적으로 빅타임이랑 제트디엑스가 있는데 많은 분들이 어, 여기에 많은 돈이 되니까 투자를 할지 말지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 만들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빅타임, 어, 제트디엑스 그리고 여타 상승하고 있고 주목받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 영상 다루고 있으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트잭 따로 찍을 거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영상 보고 라디오 듣는다고 생각하시고 어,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슈프라 오라클 퀴즈 빨리 풀고 갈게요. 그래서 슈프라 오라클은 뭐 설명을 했으니까 오늘은 넘어가고요. 어, 이십삼 주차 미션이거든요. 스타트 미션 해주시고 어, 이 스크롤 내려서 본인 이거 맞는 질문과 정답 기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영상 더보기 칸에도 질문과 정답 놔뒀고요. 이 질문이 아니시라면 새로 고침 하시거나 뒤로 가기 눌러서 다시 들어오시면 이 질문 나올 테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정답 써주시면 이렇게 별 다섯 개 받고 다음 주에 상작강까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슈프라 오라클은 세 달 후쯤에 나온다고 알고 있는데 그때까지 꾸준히 어, 퀴즈 풀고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슈프라 오라클은 넘어가고요. 빅타임 이야기 해볼게요. 우선 빅타임은 최근에 주목을 많이 받고 있죠. Play to earn 코인인데도 불구하고 상장하고 나서 거의 삼십 배 이상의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실제로 채굴이 잘 된다고 소문이 나서 많은 사람들이 이걸로 수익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빅타임에 대해서 할지 말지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분들 대상으로 오늘 빅타임이 과거에 어떤 행보를 해왔는지, 이 프로젝트는 어떤 프로젝트인지 알아보고 그런 것들을 위주로 한번 설명을 해볼 테니까 그거 한번 보시고 진행해 보시는 것도 늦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우선 빅타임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 그쯤에 나왔던 프로젝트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때 엔에프티를 런칭을 했었고요. 그 당시 런칭했던 대표적인 엔에프티 카테고리가 두 가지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얼리 패스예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브이아이피 패스만 보면은 브이아이피 골드 패스 같은 경우에는 minting 가격이 오백구십구 달러 정도였었고요. 현재 지금은 영 점 육 이더리움인 구백 달러 정도 돼요. 지금 기준으로만 봐도 두 배 정도 올랐죠. 저도 실제로 이 당시에 어, minting을 진행했었고, 현재 얘는 어, 폴리곤 체인 똑같네요. 그때도 폴리곤 네트워크 체인에서 진행을 했었어요. 오픈시에서 minting을 진행했었고, 제가 그때 팔았을 때가 오천팔백 달러 정도 돼요. 그래서 이거는 그 당시 마켓 가격인데요. 골드 브이아이피 패스 같은 경우는 오천팔백구십 달러 정도 되고, 뭐 실버는 뭐 이렇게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때는 엔에프티가 꽤나 불장이었기 때문에 가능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어, 상당히 이런 minting으로 효자 노릇을 했던 프로젝트인 빅타임이라서 꽤나 저는 빅타임에 대한 인식이 좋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알아놓고 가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은 또 스페이스가 대표적인 예시예요. 어, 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랜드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랜드 구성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최고 등급인 엑스알 등급이 있어요. 그래서 엑스알 등급의 현재 가격이에요. 지금 현재.
그래서 가장 스몰, 제일 작은 스페이스, 스몰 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팔백육십 달러고 그때 minting했을 당시는 오백구십구 달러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미디움 같은 경우는 모르고 large 엑잘이 제일 비쌌어요. 이때가 한 삼천구백구십구 달러였나? 그 정도로 알고 있는데 현재는 사천오백오십 달러라서 뭐 지금도 아직 minting 가격 대비, 어, 높죠. 그런데 아, 이거는 이제 제가 이거 방송 만들면서 과거에 제가 팔았던 거 기록이요. 그 당시에가 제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이일 날 스몰 스페이스 이거 있잖아요. 이거, 어, 엑스알 스몰 스페이스를 오백구십구 달러에 minting을 해서요. 바로 오천육백구십구 달러에 팔았어요. 그래서 대, 대략적으로 한 열 배 정도의 수익을 얻었었고요. 여기 이 빅타임의 조금 이상한 특성이 이 주 후에 출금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돈이 들어오는데 이 주가 걸려요. 그래서 이 주 후에 일월 오일 날 돈을 다 출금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빅타임에 대한 기억은 좋고, 그 당시에 마켓 가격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되게 비싸죠. 지금이랑 다르게. 아까 팔백사십오 달러였던 스몰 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오천 달러고, 어, 사천오백 달러였던 엑잘 라지는 이만 사천 달러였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는 엔에프티가 워낙 불장이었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었고, 이때 이 차 시장에서 많은 구매를 하신 분들, 이 스페이스를 구매하신 분들은 정말 많은 손해를 봤어요. 왜 그러냐면 이거를 구매하고 나서 많은 하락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엔에프티가 하락장이 돌입을 했었기 때문에 많은 손해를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뭐 최소 일억을 이런 스페이스 제일 비싼 거 산, 한, 한 몇 개 사신 분들은 뭐 일억, 이억 손해를 많이 보셨더라고요. 그래서 이 손해를 메꾸기 위해서 그 당시에 play to earn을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 요즘에 지금 빅타임 play to earn 게임이 뜨고 있는데 실제로는 이번이 두 번째예요. 작년에 한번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인게임에서 진행을 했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때도 참여를 했었어요. 그리고 그때 빅타임이 뭐 엔에프티가 거의 박살이 났던 상황이지만 이 게임에서 채굴은 꽤나 초반에 잘 됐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뭐 이런 라지 스페이스 미, 뭐 Mystic Large Space 이런 거 있잖아요. 사천 달러 정도 구매하신 분들, 이렇게 구매하신 분들은 아예 인게임으로 평단가를 낮추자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실제로 게임을 진행하셨고, 사천 달러 정도 구매하신 분들은 본전 챙겨서 나왔어요. 왜 그러냐면 이때 맨 처음부터 게임 나오자마자 시작하신 분들은 초반에 거의 한 육백에서 칠백만 원 수익 얻으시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 빅타임 같은 경우는 잠잠해졌어요. 그 잠잠해졌다는 거는 초반에만 반짝하고 그때 뭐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게임은 그 당시 직접 안 해봤는데 주변에 하신 분들이 꽤 있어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빅타임의 특성이 초반에는 초구리, 채굴이 되게 잘 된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스포트라이트를 받는다. 그리고 갈수록 다른 뭐 play to earn 프로젝트도 마찬가지겠지만 다른 프로젝트보다 이 채굴량이 점점점 빡세진다. 어, 그러한 특성이 있었던 프로젝트다. 그래서 그거 알고 하실 분들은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빅타임의 특성에 관해서는 그런 거고, 그러고 나서 요즘에 빅타임 코인이 상장을 했죠. 영 점 영일사오 달러에 상장을 했는데 거의 삼십 배 정도 오르고 지금도 스무 배는 아니네. 어쨌든 열, 한 일곱 배 정도 위에서 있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엄청난 상, 상, 상승률이죠. 요즘 시장에 뭐 삼십 배 오르는 거 말도 안 되는데, 어, 빅타임이 이 일을 해놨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빅타임에 관심을 갖고 있고 플레이톤도 엄청나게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빅타임 게임을 해야 하는지, 어, 말아야 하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제 추천은요, 빅타임 게임을 하려는 거는 어쨌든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려면 채굴 아이템들이 필요해요. 대략 한 구백에서 천 달러 정도 들어가는데 그 돈을 미리 현질을 해서 준비를 하지 마시고 미리 공짜로 게임을 진행해 보세요. 게임은 돈이 없어도 진행이 돼요. 다만 채굴만 못할 뿐이에요. 그런데 이 빅타임 게임 같은 경우는요, 약간 복잡한 게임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먼저 체험을 해보시고 이 게임이 나한테 맞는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때 현질을 해서 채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더보기 칸에 게임을 하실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링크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빅타임 사이트 와주셔서요, 게임 다운로드해서 게임 다운로드 해주시고요. 그 다음 여기 오픈룻은 빅타임 마켓 스페이스예요. 그래서 마켓 사이트 와주셔서 여기 내 프로필 당연히 가입을 해주셔야겠죠. 가입을 해주신 다음에 내 프로필 누른 다음에 여기 Enter Invite Code 있어요. 여기서 본인의 코드, 그 제가 좀 이따 코드 얻는 법 알려드릴게요. 어쨌든 그 코드를 얻어서 여기에 제출을 해야 게임이 진행이 돼요. 그래서 코드가 없으면 진행이 안 되니까 코드까지 한번 제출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고 나서 프로필 있죠. 프로필에서 여기 케이와이씨 이 단계 있어요. Identity Verification. 어, 이것까지 진행해 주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영상 더보기 칸에 데카콘이라고 하는 빅타임 전용 길드 디스코드 올려놨거든요. 들어와 주시고요. 여기는 한국 채널인데 여기 운영진 only에 streamer invite 있죠. 여기 게시판에서 초대 코드 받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이 게시판이 안 보이시는 분들은요, 우측 상단에 초대 있어요. 초대. 아, 초대가 아니고 검색창이 있어요. 이 검색창에 초대라고 이렇게 저처럼 검색을 해주시면 이렇게 기록들이 나올 거거든요. 채팅 기록. 그 중에서 streamer invite 게시판에 쓴 사람들의 글을 찾아서 여기서 초대 코드 받아주시면 될 것 같고, 초대 코드가 뭐 이미 다 사용된 거라면요, 초대 코드 준 사람들한테 어, 답장을 해서 어, 이런 사람들한테 어쨌든 초대 코드 받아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초대 코드 그렇게 해서 진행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저도 오늘 실제로 진행을 했었어요. 대략 한 시간 이십칠 분 동안 라이브를 진행을 했었고, 저는 현질을 하지 않았어요. 미리 게임을 즐기기 위해서 진행을 했었고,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엠엠오알피지라고 해야 될까요? 레벨을 올리고 무기를 얻고 그렇게 해서 채굴을 하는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저는 미리 한번 사전에 게임부터 진행해 보시라는 걸 추천드리고요. 뭐 leveling하고 게임하고 이런 거는 전혀 문제되는 게 없어요. 다만 채굴만 안 될 뿐이라서 채굴하기 전에 미리 한 번씩 경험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저는 이런 게임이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이 게임을 하고 나서 멀미가 엄청 걸렸어요. 그래서 한 시간 이십 분쯤 되니까는 사람이 미치겠더라고요. 막 식은땀이 나고 막 토가 나올 것 같고 정말 시-, 심각했어요. 그래서 아, 이러면 죽겠다 싶어갖고 바로 라이브 끄고 다섯 시간 동안 누워 있었는데 이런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만약에 현질을 해버렸어. 그런데 이런 일이 발생해버리면 돈만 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이 게임이 나랑 맞는지 한번 진행을 해보세요. 이게 쓰리디 게임이고 실제로 이 crypto 시장, 이 메타버스 관련 게임은요, 조금 어지럽고 토나가 나올 것 같긴 해요. 저희가 샌드박스도 했을 때도 그렇고 디센트럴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쓰리디 게임은 멀미가 날 가능성이 매우 있기 때문에 미리 한번 진행을 해보셔서 나랑 맞는지 그러고 나서 채굴 하셔도 안 늦으니까 그건 그때 한번 해보시고 일단 튜토리얼로 leveling부터 먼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어떻게 하는지 방금 알려드렸으니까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보시고요. 그 다음은 제트티엑스 한번 볼게요. 이 제트티엑스 같은 경우는 어, 아비트럼 네트워크에서 minting을 진행했던 프로젝트고 minting 가격이 하면 영 점 영삼 이더리움인가 그 정도로 알고 있어요. 뭐 minting 가격이 정확하진 않은데 대략 이십 배에서 삼십 배 정도 오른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이 제트티엑스는 유명하죠. 네이버 제페토도 뭐 연결되어 있고, 어, 실제로는 해외 프로젝트이긴 하지만 지-, 이거 여-, 운영하는 거는. 근데 어쨌든 영 점 칠 이더리움으로 엄청나게 코인이 마-, 아, 엔에프티가 많이 올랐고 이것도 코인 상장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십육 일 날 나온다고 하는데 그 코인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지만 요즘에 이 제트티엑스 엔에프티 보시고 많은 사람들이 약간 현타를 느끼시더라고요. 야, 이거 살 걸 왜 안 샀냐 뭐 이런 저런 이야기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이거를 막 한 이십 개, 삼십 개 산 사람 많이 없을 거라고 저는 느껴지거든요. 사봤자 한 개, 두 개 그 정도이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minting하고 나서 뭐 한 한두, 두 배 정도 올랐을 때 많이들 팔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요즘 장이 워낙 하락장이라서 뭐 이러, 이렇게 이십 배, 삼십 배 올릴 거라고 사람들이 상상도 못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실제로 엔에프티 프로젝트가 제트티엑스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요즘에 요가 패치도 출시를 하고 뭐 여타 많은 프로젝트들이 엔에프티 minting을 진행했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은 다 안 됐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다 거르고 이 제트티엑스 하나만 minting하셨다면 뭐 되게 인사이트 있으, 있으신 거겠죠. 그런데 그런 사람은 저는 거의 없다고 봐요.
이 제트티엑스를 minting할 사람 정도 되면 저는 요가 패치도 minting했었고 다른 엔에프티 프로젝트도 계속 minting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따지면 실제로 이 제트티엑스로 뭐 이 스무 개, 삼십 개 있는 거 아니면 그렇게 큰 수확은 없었다. 오히려 그 전에 minting했던 손해로 인해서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이거 수익을 감안하더라도. 그래서 이런 하락장에 뭐 이런 거 한 개, 두 개, 뭐 빅타임, 제트디엑스 이런 것들이 뭐 하나, 두 개씩 잘 돼서 떠오른다고 해서 와, 이거 이제 대박 나는 거 아니야 하고 여기저기 씨 뿌리다 보면요, 하락장에는 돈 관리가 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차라리 여러분들처럼 이런 장에 그냥 뭐 제트티엑스로 얻지 못했지만은 돈을 지키는 게 훨씬 더는 더 현명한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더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식의 관점을 한번 가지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뭐 실제로 시월이 들어서고 나니까 빅타임도 그렇고 제트티엑스도 그렇고 유동성이 조금 흐르는 게 보이잖아요. 저는 그런 걸로 만족을 해요. 아, 이제 물꼬가 텄으면 좋겠다. 이거를 시작으로 많은 유동성이 들어와서 어, 불장이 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는 어쨌든 베팅을 했었잖아요. 삼월 달에 레이어 제로 제트케이에 베팅을 했었기 때문에 어, 그걸로 우리는 수확을 얻으면 되는 거죠. 다만 베팅을 아예 안 했다면 그거는 문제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쨌든 트잭이라는 거에 베팅을 한 상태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있죠. 제트티엑스 아니면 뭐 빅타임 이런 거는 좀 부담 없는 선에서 즐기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막 이런 거에 목숨 걸고 야 이거에 한 만 달러 집어넣어 그런, 그런, 그런 접근보다는 그냥 어쨌든 우리는 트잭이라는 거에 airdrop이라는 거에 베팅을 했으니까 그건 그대로 받아주시고, 이거는 또 이거대로 그냥 아 많이 오르네, 아 이제 유동성이 많이 들어오니까 우리 것도 잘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으로 좀 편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이런 걸로 현타 느끼지 마시고요. 지금 장에는 돈을 버는 것보다 지키는 게 훨씬 어렵고요. 지금 시드 안 갈린 사람이 상, 그러니까 돈만 유지를 하셨다면요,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너무 극소수의 이야기를 듣고 너무 그걸로 현타를 느끼지 마시고 그냥 조금 여유롭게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흐름을 통해서 이제 조금 유동성이 풀리지 않나라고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싶고, 그래서 레이어 제로도 그렇고 제트케이 싱크도 그렇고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이런 식으로 알아보고, 어, 빅타임 같은 경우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어쨌든 leveling 해보시고 본인한테 맞는지, 어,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러고 나서 해도 안 늦으니까, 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조만간 제가 레이어 제로 관련해서도 따로 언급할 테니까 그건 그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 해봤어요. 어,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 가져오겠습니다.